네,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함께해 주시는 부산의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진보당 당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보당 상임대표 김재연입니다. 전국이 꽉 막혔습니다. 답답한 더운 날씨만큼이나 답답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막힌 것은 우리 부산 지역 시민들께서 느끼시는 삶의 어려움이죠. 이 어려움을 뚫고 나가는 새로운 정치를 만드는데 항상 진심으로 달려온 진보당이 이번에 특별한 선언을 했습니다. 오늘 그 내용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준비한 발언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진보당과 노정현 후보에게 보여주셨던 부산 시민의 지지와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비록 최종 선택은 받지 못했지만 부산 시민 여러분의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실망과 새로운 정치에 대한 열망을 충분히 읽을 수 있었습니다. 진보당은 시민 여러분의 뜻에 답하기 위해 살맛나는 부산, 새로운 대한민국을 향한 큰 걸음을 더욱 서두르겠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윤석열 정권으로는 정치도 경제도 사회도 나아지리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이대로는 결코 우리 삶이 달라지지 않을 것이라는 게 지난 2년 반 동안 국민이 온몸으로 생생하게 겪은 현실입니다. 대통령 거부권의 막무가내식 낱말로 입법 기능은 멈추고 정치는 실종됐습니다. 역대 대통령 다수가 가족의 비위로 지탄받았지만 자기 가족의 비위를 규명하기 위한 특검을 거부한 대통령은 없었습니다. 광복절에마저 항일운동의 역사를 왜곡하고 고위공직을 극우 인사들로 채워넣는 몰상식한 행태가 쉼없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진보당은 윤석열 탄핵 추진을 당론으로 결정했습니다. 윤석열 정권 하에서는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다는 국민의 뜻을 받들고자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를 추진하기 위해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국회에서부터 탄핵을 추진하겠습니다. 윤 대통령 탄핵에 찬성하는 국회의원들과 함께 탄핵연대 의원 모임 결성을 추진하겠습니다. 탄핵이 실제로 될 수 있게 동참하는 국회의원 수를 늘리고 법률적 요건을 갖춘 탄핵 소추안이 준비되는 대로 발의를 추진하겠습니다. 둘째, 진보당이 선도하여 탄핵 광장을 열겠습니다. 당장 전국민중행동, 민주노총을 비롯한 노동사회단체들이 9월 28일 윤석열 정권 퇴진 민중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말씀드리겠지만 진보당은 시군구까지 윤석열 정권 퇴진 본부를 구성해 제2의 항쟁을 열기 위해 헌신하겠습니다.
셋째, 사회 대개혁을 위한 준비에 나서겠습니다. 국민들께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분노하면서도 선뜻 행동에 나서지 못하는 것은 탄핵 이후 우리 삶이 나아지겠는지 확신이 서지 않기 때문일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 들어선 촛불 정부가 개혁에 실패한 데 대한 후과입니다. 진보당은 탄핵운동과 함께 사회 대개혁을 위해 개헌, 제7공화국의 상과 비전을 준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부산은 부마항쟁을 비롯해 이 나라 민주주의를 위해 헌신한 역사를 품은 민주화의 성지입니다. 끝모를 폭정과 퇴행을 거듭하고 있는 윤석열 정권을 하루빨리 종식시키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여는 역사적 걸음에 부산 시민들께서 함께 나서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고맙습니다.